어, 오늘 준비한 주제는 돌아가신 조상님이 꿈에 나온다면 이거 어떤 징조일까?
음. 아, 어떤 징조.
네.
돌아가신 조상님이 꿈에 나오는 거는 나쁘다 좋다라고만 단정 지을 수 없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경우는 조상님이 나타나서 로또 복권을, 로또 복권의 그 숫자를 가르쳐줬다.
그게 정말 있는 거예요.
어, 이, 정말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어, 그래서 그 번호를 가르쳐줘서 그 번호를 꿈에서도 적었대요. 꿈에서도. 어, 꿈에서 종이를 꺼내갖고 얼른 적었다네요. 그러고 나서 눈을 뜨고 나서 똑같이 기억을 해놓고 있는 상태에서 눈을 딱 뜨고 종이에다 적었대요. 그래서 문을 열자마자 복권방에 오픈을 하자마자 달려가서 복권을 샀대요. 그래갖고 일 등 당첨을 했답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는 조상님이 나타나서 예시를 주는 거죠. 암시를 주는 거예요. 예지몽이라 그러죠. 미리 너에게 안 좋은 일이나 안 좋은 상황들이 벌어질 것을 막으려고 알려주려고 그렇게 나오시는 분도 있고요. 알림을 주는 분, 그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조상님들이 나올 때는 똑같아요. 맥락은 알려주기 위해서 뭔가 메시지를 전해줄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꿈에 나오는 겁니다. 아니면 내지는 산소에 물이 찼다던가 내가 있는 집이 너무나 불편하고 앉은 자리가 편치 못하다를 알려주기 위해서 또 음, 꿈으로 선몽으로 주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조상님이 나왔을 때는 어, 그런 상황들, 그리고 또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 현 실점에서 그런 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해석 풀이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조상님이 무조건 돌아가셨기 때문에 뭐 안 좋다? 꿈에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요목조목 지금 상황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들, 또 어, 그 꿈에서 그 조상님의 뭐 얼굴 표정, 옷이나 어떤 행동, 어떤 모습으로 나오셨는지 이런 것도 다 총괄적으로 해석 풀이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아, 조상님이 나를 도와주려고 오셨구나, 내지는 아, 내가 안 좋은 거 내가 죽을 고비를 넘기기 위해서 조상님이 날 막아주려고 선몽을 주셨구나, 어, 이런 등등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무조건 안 좋다 좋다라고 어, 판정 짓기보다는 잘 풀이 해석을 잘 하신다면 로또 일 등 당, 당첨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정말 위험하다, 이 조상님이 나왔는데 정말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있을까요?
음, 음. 그럼요. 저희 신도 중에 그 꿈을 이제 조상님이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상님이 나왔는데 어떤 모습으로 어, 어떻게 나오셨냐라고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조상님이 나오셔서 큰 그 부채 같은 거를 들고 나오셔서 당사자한테 자꾸 부채질을 하더래요. 자꾸. 그래서 이상하다. 아우, 아우, 왜 조상님이 아니지? 그 조상님이라고 얘기했겠지만 본인한테는 이제 할머니죠. 외할머니가 그렇게 이뻐했대요. 살아있을 때도. 근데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정말 꿈에 오래간만에 나오셨는데 부채를 들고 나와서 어, 자기한테 부채질을 계속 하더래요. 아, 그래서 할머니 추워. 이제 부채질 그만해. 이제 꿈에서는 그때 당시 애기로 나왔겠죠. 할머니가 살아계셨을 때 그 당시 현 실점에 할머니 추워 왜 이렇게 자꾸 부채질을 해 했더니 말씀도 안 하시고 계속 부채질만 하다가 <laughs> 부채질만 하다가 깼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듣는데 아, 이 집에 화재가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아무나 아무나 이게 나오는 대로 이제 공수를 그 꿈 얘기를 딱 들으면서, 근데 할머니가 한 손에는 부채를 부채질을 계속 했는데 또 한 손에는 그 무슨 이만한 뭐 봉지 이렇게 뭐 하얀색 봉지 같은 데에다 뭘 이렇게, 이렇게 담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근데 바, 보니까 그게 그 집에 아기가 있었는데 아기가 그거를 잘못 장난하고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맞벌이 하니까 그 봉지 안에 뭐가 있었느냐 했더니 이제 라이터 하고 이제 뭐 쓰레기 버리려고 이제 모아놨던 그 봉지가 버리지 않고 그냥 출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기들이 지금도 얘기하니까 막 닭살이 막 돋네. 그래서 이제 봉지 안에 있는 거를 애기들이 갖고 놀고 막 놀다가 그 라이터로 불을 해갖고 집에서 불이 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큰 불이 나서 정말 이 집이 다 타, 탈 수도 있었을 건데 라이터가 잘 안 들어오는 라이터니까 버리려고 했겠죠. 근데 애기들이 그걸 갖고 놀다가 잠깐 불씨가 잠깐 붙었는데 이제 애기가 끌 수 있는 불씨였던 거지. 그래서 그 화재를 크게 날 화재가 어, 자그맣게 하, 할머니가 부채질해서 꺼줬다. 그래서 외할머니가 도왔다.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되게 오래된 얘기라서 잘 기억이 조금 흐릿흐릿한데 그런 얘기들 예를 들자면, 그래서 버리려고 했던 다 쓰고 어, 버리려고 했던 라이터, 휴지, 쓰레기 모아놨던 그 봉지를 애기들이 갖고 놀다가 했는데 이제 다 다 쓴 라이터가 불이 뭐 얼마나 나오겠어요. 놀다가 조금 붙였나 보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다가 꺼진 거지. 근데 외할머니가 도왔다. 그래서 그 외할머니를 지금도 어, 그런 꿈을 꾼대요. 그분은. 그 대주님이거든요. 음, 지금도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외할머니가 나타나서 선물으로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어, 조상의, 조상님들의 덕을 제대로 받으시는 분은 정말 제대로 받고 살아요. 그분들을 대우하고 정성껏 모셨을 때만 예의 바르게. 그렇지 못한 일반인들은 이제 조상의 덕도 없겠죠. 혼자서 열심히 이제 뭐 발바닥에 땀나도록 혼자서 열심히 살겠죠. 그러나 우리는 조상님들이 도와줘야 잘 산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래서 돌아가신 조상의 꿈에 나온다고 해서 겁먹지 마세요. 음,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꿈으로 선몽도 주고 막아갈 수 있는 모든 해결 방안을 미리 선몽으로 주는 거니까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